습니다. 일월 팔일 지금 숲에서 오전 라이브 진행 중이고, 원래 제가 오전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질 않는데, 어, 왜냐면 올려봤자 아홉 시부터 경기가 있으면은, 어, 얼마 그 보고 보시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전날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제가 어제, 어, 숲에서 라이브 방송 녹화를 안 눌렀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야간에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뭐 급하게 오전에라도 좀 올려드릴 테니까, 어, 좀 타이트하겠지만, 어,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숲에서는 이렇게 오전에도 라이브 방송을 해요. 어, 이제 좀 라인업 체크도 보다 더 꼼꼼하게 봐드릴 수도 있고 일 순위 공개도 해드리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좀 오전에, 어, 듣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숲에서 윈드로우 검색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샬럿 대 토론토 경기 한번 볼게요. 일단 샬럿 오늘 브랜든 밀러 아직 questionable이고 나머지 뭐 크누펠이랑 디아바테, 마일스 브리지스랑 다 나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 샬럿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를 좀 많이 했죠. 왜냐면 잘하니까. 어, 잘해가지고 최근에 시카고 잡고 오클라호마 상대로도 제가 이거 크니펠이랑 애들 다 나오면은 그때 questionable이었거든요. 다 나오면은 이거 핸디 좀 너무 많이 줬다. 오클라호마가 최근에 벤치 후반도 좀 많이 지치고 경기력이 떨어져 있어서 이거 프렌 충분히 노려볼만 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잡아버렸어요. 저도 잡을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그게 확실히 샬럿의 최근 경기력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 최근에 이 연승 전에도 뭐 삼 연패, 삼 연패도 사실 경기 내용들은 괜찮았고, 그리고 이제 뭐 크니펠이라던가 나머지 한두 명씩 빠졌을 때 경기 내용들이 좀 안 좋았지, 주전 라인업 다 뛸 때는, 어, 경기력 되게 괜찮거든요. 오늘도 밀러 없으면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저는 오늘 홈인 만큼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음, 그리고 토론토 또한 최근에 경기력이 <clears throat> 많이 올라왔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홈에서 사 승 일 패. 어, 확실히, 어, 얘네도 이제 베럿이 복귀하니까 공격이 좀 되죠. 베럿이 없을 때만 해도 오펜스 상황에서 굉장히 답답하고 뻑뻑한 그런, 어, 공격이었는데, 공격 내용들을 보여줬는데 많이 괜찮아졌어요. 어, 근데, 어, 오늘 이제 또 원정이라는 점, 왜냐면 최근에 이 상승세 어쨌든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올 시즌 홈발이 좀 있거든요, 토론토가. 어, 원정에서는 원정 경기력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어, 홈보다는 경기력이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올 시즌 샬럿 상대로는 조금 밀리는 감이 있다. 홈에서 이제 처음 맞붙었을 때도 이 점 차로 겨우 이겼고, 그 뒤로 두 번 만나서는 홈 원정 한 차례씩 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토론토 저는 주전들 다 나오면 이거는 역배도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역배 프렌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트 대 시카고 볼게요.
좀 오전이라, 어, 빠르게 봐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출근들 하시면서 보시는 분들도 게, 많고, 어, 이제 지금, 어, 베팅할 수 있잖아요. 어, 아홉 시 전에 다 가셔야 되니까 빠르게 봐드릴게요. 어, 디트로이트 대 <clears throat> 이거 라인업도 그냥 안 띄울게요. 디트로이트 대 시카고. 어, 디트 갑자기 커닝햄이 questionable이에요. 갑자기. 어, 이거 커닝햄 안 나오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뭐, 음, 디트로이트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뭐 커닝햄, 듀렌 하나둘씩 빠질 때도 기본적인 경기력이 좋은 팀이거든요. 좋은 팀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상대가 시카고잖아요. 시카고는 제가 조시기디 빠진 구간, 어, 오늘 코비 화이트도 결국 안 나옵니다. 어제 questionable이었는데 조시기디랑 이 코바이, 코비 화이트 둘 다 없는 구간 뭐 홈에서 잠깐 터졌지만 그건 어느 정도 홈빨과 그리고 야투가 좀 터져줘서 그런 거지 원정에서는 밑천이 좀 드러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직전 원정 경기도 좀 아쉬웠고, 오늘도 조시기디랑 코비 화이트 없는 구간 저는 상대가 또 디트 수비가 빡빡한 팀 상대로는 꽤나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행여나 오늘, 어, 커닝햄이 행여나 안 나오더라도 어, 저는 이거 디트가 홈에서는, 어, 상당히 외곽도 좀 터지고, 어, 괜찮기, 이 기본적인 호, 이 팀 전력 자체가 좋아서 저는 이거 디트 승 마인 봐요. 그대로 보고 커닝햄이 나오면 뭐 당연히 대승까지도 보고요. 그래서 이건 디트 승 마인에 언더 볼게요. 시카고는, 어, 힘들다고 봅니다. 그리고 필라 대 워싱턴. 어, 워싱턴 back-to-back에다가 오늘 맥컬럼마저 빠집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그래도 워싱턴이 경기력이 쭉 꽤나 괜찮고 어제도 올랜도 잡았을 때도 결국 이 맥컬럼의 활약이 좀 중요, 어, 좋았는데 오늘 맥컬럼 없고 미들턴 없고 키숀 조지 없고 이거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직전 다 빠진 덴버 상대로 졸전. 제가 어제 라이브, 야간 라이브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냄새나는 경기였어요. 좀 말도 안 되는 경기라고 봐요. 그 경기 진 거. 왜냐면 일단 덴버가 주전들 뭐 다 빠진 것도 다 빠진 건데 back-to-back이었죠. 어, 그리고 벤치 핵심도 다 뺐어요. 팀 하더웨이 주니어랑, 어, 벤치 핵, 핵심들도 다 빼서 그냥 버리는 경기였어, 한마디로. 근데 필라델피아는 엠비드랑 뭐 폴 조지 다 나왔고, 근데 이날 맥시가 슛감이 그렇게 구렸던 것도 아닌데 사 쿼터 막판이랑 연장에서 진짜 못했거든요. 뭐 엠비드, 폴 조지도 마찬가지고. 근데 맥시가 마지막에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동점 상황에서 마지막 이십 몇 초 남기고 마지막 공격 기회에서 드리블로 혼자 탑에서 그냥 이십 초 보내요. 어, 이제 느지막이 공격할래? 그러다 버벅이고, 어, 무리하게 쏘다가 결국 연장 갔거든요. 그것도 어이가 없었는데 연장에서 삼 점을 쏘는데 이 궤적이 슛감이 그 경기 내내 나빴으면 말을 안 해. 근데 연장에서 이날 슛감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니었어요. 근데 연장에서 삼 점을 던지는데 림에서 완전 좌측으로 빠지게 좀 어이없는 궤적으로 던졌거든요. 그래서 와, 맥시 얘가 뭐 덴버승에 그냥 전재산을 걸었나 싶을 정도로 저는 좀 이상했어요. 이상했고 엠비드랑 폴 조지 턴오버 계속 나왔고 지, 이거는 좀 지면 말이 안 되는 경기라고 봤는데 애들이 사 쿼터 막판 연장에 어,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경기력 보인 거 보고 저는 조금 냄새가 났다. 어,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어, 저도 그다 주력으로 안 들고 갔어요. 안 들고 갔는데 경기를 봤어. 어, 봤는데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경기 또 홈에서 어, 연달아 나서 빠진 경기력을 보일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그 전에도 경기력이 필라가 어, 상당히 좀 올라와 주는 추세였고, 어, 오늘도 뭐 엠비드, 폴조지, 맥시 나오는데 혹시나 만약, 어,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맥시나 뭐 애들이 뭐 덴버 쪽에 약간 뭐 그런 게 있었다, 뭐 연달아 그런 경기가 나오진 않겠죠. 현지 민심도 살펴야 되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또 맥컬럼이랑 다 빠진 워싱턴 상대로 대승을 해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라승 마헨승 언더 볼게요. 그리고 보스턴 대 덴버. 오늘 보스턴은 이제 <clears throat> 다 나오고요. 그리고 덴버도 어, 직전 경기 빠졌던 애들이 있죠. 자말 머레이, 크리스찬 브라운, 고든, 팀 하더웨이 주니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키치 빼고, 요키치랑 발렌슈나스 빼고는 다 나와요. 근데 지금 덴버가 발렌슈나스마저 없어가지고 골밑이 너무 약해. 그래서 최근에 보스턴 골밑이 나쁘지 않거든요. 이 케이타랑 얘네가. 그래서 오늘 골밑 싸움에서 좀 많이 밀릴 것 같고, 그리고 보스턴이 최근에 너무 잘 나갑니다. 어, 최근에 오펜시브 rating은 뭐 거의 최상위권이고, 어, defensive rating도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최하위권에서 지금 중위권 이상으로 올라왔어요. 최근에 수비도 이제 정돈이 됐고, 정신 차린 보스턴, 노선정한 보스턴 무섭다. 또 홈이다. 어, 요키치 없는 덴버다. 이거는 보스턴이 잡아야 된다. 보스턴 승마인 오버 보겠습니다. 그리고 애틀 대 뉴올 보겠습니다. 에, 뉴올리언스 일단 back-to-back이고 오늘 트레이 머피 삼 세랑 이제 허브 존스, 어, 아직까지 트레이 머피 삼 세는 이제 빠지고요. 음, <clears throat> 오늘 안 나옵니다. 어, 안 나오고 허브 존스는 모르겠어요. 어, 오늘 뭐 알바라도도 없고 사딕 베이도 없고, 그러면 이거는 back-to-back 뉴올 가뜩이나 최근에 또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저는 back-to-back 건드리고 싶진 않거든요. 음.
개인적으로 건드리고 싶진 않고, 애틀이 어, 직전 경기 조금 아쉬웠던 게 어, 이제 트레이 영 빠지고 그 포르징기스 복귀하고 쭉 연승하면서 흐름을 타나 싶었는데 토론토한테 연달아 다 졌어요. 어, 토론토한테는 좀 확실히 약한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오늘 경기 홈에다가 오늘도 트레이 영 없거든요. 없으면은 저는 오히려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오늘 포징이 있고 그러면은 이거 back-to-back 뉴욕 상대는 잡아야 되지 않겠나. 애틀승 마인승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브루클린 대 올랜도 볼게요. 브루클린, 어, 브루클린도 <clears throat> 직전 그 고든이랑 다 복귀한, 어, 물론 요키치가 없지만, 어, 그래도, 어, 자말 머레이랑 다 뛴 덴버 상대로 시원하게 좀 잡아줬고, 어, 최근에 계속해서 뭐 마포주라던가 돌아가면서 막 한 명씩 빠져가지고 경기력이 안 나오긴 했는데, 저는 뭐 마포주, 캠 토마스, 클렉스턴, 클라운이 다 뛸 때는 어, 꽤나 브루클린도 경기력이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어, 수비도 좋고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좋아요. 음. 그리고 지금 브루클린이 어, 어쨌든 지금 트레이드 매물로 핫한 애들, 이제 클렉스턴이랑 마포주 계속해서 트레이드 얘기 나오고 있고, 어, 좀 이 원하는 팀들이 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지금 구간, 지금 기간에 쇼케이스 느낌? 어, 본인들이 좀 더 보여줘야 되고, 왜냐면 마포주도 덴버에서 브루클린 갈 때까지만 해도 좀 몸값 대비 수비도 아쉽고 약간 거품 소리 들었는데, 지금 브루클린에서 꾸준한 득점력 보여주고 공격에서는 확실한 옵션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이제 외곽이나, 어, 좀 이런 득점력에서 아쉬운 팀들이 인기가 많아요. 어, 그래서 지금 약간 쇼케이스 느낌이 있어서 브루클린도 저는 홈에서는 경기력, 어, 이렇게 주전들 다 나올 때는 경기력 꽤나 높게 삽니다. 어, 그리고 올랜도는 어제 보셨다시피 역시나 원정에서 경기력 너무 떨어지고 석스랑 바그너 없는 구간은 기복이 너무 심하다. 기복이 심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저, 그 경기력이 너무 떨어져요. 게다가 원정에서 더 떨어지고 back-to-back 이교. 이거는 브루클린 역배 구간 보기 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브루클린 역배 프렌 오버 볼게요. 그리고 닉스 대 클퍼. 어제까지만 해도 하든이 <clears throat> 그거였습니다. questionable이었는데 오늘 나와요. 제가 어제도 야간에 라이브 하면서 이거 하든 안 나오면 뉴욕 마엔, 하든 나오면 프렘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닉스도 조금, 어, 흐름이 안 좋죠. 왜냐면 뉴욕 닉스가 올 시즌 홈에서 연패도 없었거든요. 홈에서 압도적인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홈에서 또 연패를 했고 원정까지 해가지고 사 연패입니다. 지금 문제가 뭐냐면 수비가 문제인데 조시하트 빠지고부터 맛이 갔어요, 수비가. 어, 그러니까 뉴욕 닉스는 항상 아누노비 아니면 조시하트 얘네들 중에 한 명이 빠져버리면은 수비가 안 돼. 어, 그래서 경기력이 뚝 떨어지거든요. 젤런 브런슨은 공격에서 해주지만 어, 이 수비 맛집이고, 그리고 타운스도 기복을 타고, 그래서 지금 뉴욕 닉스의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 음, 반면에 클리퍼스는 최근에 그래도 수비가 좀 많이 안정화가 되었고, 어, 직전 경기 골스를 잡긴 했지만 사실 이거는 심판 덕에 이긴 경기죠. 홈, 홈콜이 너무 심했던 경기고, 그때는 그래도 하든이 없었고, 어, 왜냐면 지금 클리퍼스가 대존주가 또 부상이라 벤치 구간이 또 너무 약해요. 약해서 하든이랑 레너드 어쨌든 이 둘이 뛸 때 예, 코트에 한 명씩은 남기면서 그런 경기 운영 로테이션을 돌리는데 이 둘 중 한 명이라도 빠지면은 너무 경기력이 나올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오늘 하든의 출전 유무 중요했는데 하든 나오면은 지금 어, 수비가 많이 떨어지고 경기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는 닉스 상대로 프레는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어, 역배까지는 좀 힘들어 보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클리퍼스가 원정에서는 경기력이 또 너무 떨어져가지고 올 시즌 원정에서 연승 구간이 없거든요. 어, 근데 제일 최근 원정이 포틀랜드 원정 잡긴 했는데, 어, 원정에서 애초에 삼 승밖에 없는 팀입니다. 어, 아, 사 승밖에 없어요. 근데 그 사 승마저 연승 구간이 안 나오고. 그래서, 어, 생 역배 보기엔 부담이 좀 있긴 해요. 왜냐면 닉스도 홈에서 삼 연패를 할까 싶기도 하고, 음, 하지만 프렌 정도는 접전까지는 클러치까지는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프렌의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멤피스 대 피닉스. 일단 멤피스 <clears throat> 오늘 뭐 자모란트랑 자잭주 지금 그 questionable이거든요. 이거는 이따 끝까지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애초에 back-to-back이라 이거는 큰 기대가 안 돼요. 큰 기대가 안 돼서 그냥 피닉스 보시는 분들은 지금 빠르게 가시는 걸 좀 저는 권합니다. 왜냐면 이거 자잭주랑 모란트랑 알다마랑 이거 다 questionable인데 얘네 다 쉬게 할 수도 있거든요. 다 빼면은 이거, 어, 배당 더 떨어질 거고 핸디 더 올라갈 거예요. 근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다 빠지면 또 귀신같이 이겨버리는 거. 게다가 back-to-back. 저번에 덴버처럼, 어, 덴버도, 어, 더 심하게 다 빠지고, 어, 완전 G리그 라인업인데 풀 라인업 필라가 졌잖아요. 어, 그런 거 마냥 또 모르긴 해요. 올 시즌 유독 그런 경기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NBA. 누구 빠지고 누구 다 빠지고 back-to-back 누구 빠졌는데 역배 나오는 거 되게 많은데, 알면서 당할 수밖에 없어. 이거 어떻게 봐. 멤피스도 오늘 만약에 알다마, 자잭주, 자모란트 가뜩이나 얘네 부상자 어, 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클라크랑 코어드랑 이디랑 타이제롬이랑 다 빠져있는데 오늘 만약 주전 라인업도 다 빠진다? 아, 진짜 못 봐요. 진짜 못 보는데 터지는 <laughs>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냥 그런 건 사고라고 봅니다. 사고가 많이 나서 좀 아쉬울, 예, 문제라 그렇지. 어쨌든 피닉스 최근에 경기력이 꽤 괜찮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피닉스 봅시다. 애들 나와도, 어, 백, 나와도 back-to-back이라 저는 이거 피닉스 승 마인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씨 대 유타. 어, 오늘 근데 왜 그런 건지 오늘 back-to-back 경기가 엄청 많은 것도 아닌데 questionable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스가도 갑자기 questionable이거든요. 나올지 안 나올지 좀 모르겠어요. 어, 스가도 갑자기 <clears throat> 어, questionable 걸려가지고, 근데 얘는 이러다가, 어, 경기 시작 직전에 그 나오는 경우도 많아서 커닝햄 아웃이에요. 어, 확인요. <clears throat> 디트는 뭐 상관없다고 봅니다. 커닝햄 빠져도. 어, 근데 이 오케이씨 스가는 빠지면 좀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왜냐면 오케이씨가 최근에 경기력이 좀 시시, 시들시들한 이유가 이 벤치 구간이 지금 부상자도 너무 많고 하텐슈타인, 카루소, 제일린 윌리엄스, 어, 지금 부상자 여전히 많은데 벤치 레벨의 에너지 레벨이 쫙 떨어졌어요. 음, 쫙 떨어졌고 주전 애들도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고, 그래서 최근에, 어, 계속해서 아쉬운 경기력 나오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스가마저 빠진다? 어, 그러면 저는 유타 프렘 봅니다. 유타 프렘 보고, 어, 이거는 근데 스가 나오는 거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근데 저는 만약 스가 나오면은 그래도 오클라호마가 오늘 좀 보여줘야 되는 게, 유타가 최근 들어 이제 경기력이 살짝 꺾이는 구간에 들어섰어요. 얘네가 경기력 한창 좋을 때는 지더라도 좀 화끈하게 경기 가져가고 득점력은 사-, 어, 살아있고 엄청 폭발적이고, 그런데 수비가 안 되더라도. 근데 최근에는 이제 슬슬 원정에서, 음, 큰 점수차로 지고 수비 여전히 안 되고, 어, 득점적인 부분도 살짝 꺾이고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기력 약간 꺾이는 부분에 게다가 오케이씨 상대로는 너무 약해요. 홈에서마저 항상 대패를 당했기 때문에, 가비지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오늘 스가 나오면은 이거 오케이씨 간만에 좀 대승 보고 싶은 구간이긴 한데 이거는 좀 체크를 끝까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스가 나오면 오케이씨 승 마헨 오버 보고요. 안 나오면은 프렌 오버 볼게요.
그리고 샌안토니오 대 레이커스. 어, 지금 웸비도 아직까지 지티디 모르고 르브론도 questionable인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르브론 아무것도 안 써 있어도 어제는 questionable도 안 써 있었거든요. 어, 지티디도 안 써 있고 어, 뭐 나오는 걸로 아시는 분들 꽤나 계셨을 텐데 이거 back-to-back이라 이 늙은이 관리해 줄 수도 있다. 그런 말씀 드렸고 어, 오늘 뭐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따 가봐야 될 것 같고 어, 웸비도 마찬가지고 웸비도 어제 출전 시간 좀 조절을 해줬는데 이십 분 초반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웸비 안 나오면 지금 샌안토니오 박스가 어제 경기 너무 못해가지고 어, 그리고 바셀도 오늘 좀 복귀 가능성이 있었는데 바셀 결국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샌안토니오도 어제 경기력 봤을 때는 사실 큰 기대가 안 되고 오히려 레이커스가 클러치에서는 상당히 집중력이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클러치 승률이 그 클러치의 조건이 있어요. 뭐 오 분 내, 삼 분 내 몇 점 차 이런 조건이 있는데 레이커스가 어제 경기 전까지 십이 승 영 패. 어, 클러치에 정말 강합니다. 신기할 정도로. 근데 질 때는 그냥 대패를 당해서 그렇지 어, 클러치에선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샌안토니오 경기력으로는 레이커스한테 대패를 안길 만한 경기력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뭐 클러치 싸움 가면 프레는 하지 않을까 싶은 감이 있습니다. 레이커스 프레는 오버 볼게요. 그리고 골스 대 밀워키. 어제 지그, 어, 디그린, 어, 지티디였는데 오늘 나오고요. 지피투가 모르겠네. 근데 지피투가 최근에 커리랑 호흡이 되게 좋거든요. 공격에서. 어, 그리고, 어, 골스가 최근에 이제 뭐 지피투랑 이제 멜튼, 어, 에, 무디 애들 손질이 좋아요. 손질. 스틸이 되게 많고 수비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전 디그린만 정신을 좀만 더 차렸으면, 수비가 조금만 더 올라와줬으면. 특히 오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쿤보를 가장 수비 잘하는 팀이 골스예요. 음, 지난 몇 년간 쿤보 전성기 때도 그렇고 이 쿤보가 골스만 만나면 좀 힘들어 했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어, 밀워키가 홈에서도 쿤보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도망갔다고 좀 보는데 그때 막 나왔다 안 나왔다 뭐 부상이 길었던 완전 부상인 구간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날 쿤보 없이 잡았어요, 골스를. 그날 이제 커리가 더럽게 못했고 라이언 롤린스가 이제 또 친정팀 상대로 터져줬고 어쨌든 이상한 경기였는데 오늘은 골스가 홈인 만큼 그래도 골스가 좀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쿤보 가장 잘 막는 팀 중 하나고, 근데 그 잘 막는 게 사실 그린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린이 조금 수비에서 정신을 차려줘야 되는데 매 경기 불안해요. 매 경기 퇴, 어, 퇴장을 당하니 많이, 어, 너무 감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아쉬운데 그래도, 어, 최근에 골스 수비가 많이 안정화가 됐고 또 홈경기고 해서 이거는 골스 보겠습니다. 골스 승 마인에 언더 볼게요. 그리고 포틀 대 휴스턴. 그리고 언더도 좋아 보이는 게, 언더 보는 이유가 최근에 이 골스의 롤 플레이어들이 살아나다가 최근에 또 죽었어요. 포제미도 그렇고 무디도 그렇고 외곽도 잘 안 들어가고 코너 그 오픈 삼 점을 애들이 너무 놓치더라고요. 직전 경기도. 그래서 애들 득점력이 조금 떨어져서 오늘은 그냥 커리랑 주전 라인업 앞세워서 좀 수비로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리고 포틀랜드 대 휴스턴. 휴스턴 직전 경기 피닉스 상대로 겨우겨우 이겼죠. 피닉스의 수비가 좋았던 것도 있는데 확실히 센군 없으니까, 원래 센군이 없어도 홈에서는 기본적으로 경기력이 나와줬는데 아쉽더라고요. 어, 아쉬웠고, 그리고 휴스턴이 원정에서 경기 기복이 너무 심해요. 음, 그래서 오늘도 저는 정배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게, 포틀랜드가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포틀랜드가 여전히 부상자 많긴 하지만 어, 포틀랜드 <clears throat> 최근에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그것도 일 패도 오케이씨 원정이고 나머지 다 잡았거든요. 어, 그리고 홈에서도 삼 연승으로 흐름이 좋은데 홈에서 잡은 게 보스턴, 댈러스, 뭐 유타는 쉽게 잡았고, 어, 어쨌든 보스턴도 잡아낼 만큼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괜찮다. 그래서 이거 원정 휴스턴 정배 갈 바에는 포틀 프렌 노려보는 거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프렌에 언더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보고요. 어, 오늘 오전에 녹화본 좀 빠르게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 어, 좀 어차피 열두 시까지 경기가 있다 보니까, 어, 좀 늦은 시간이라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리고 라인업 꼭 끝까지 체크하고 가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볼게요.